아, 슬프다. 가엾은 이 몸. 어디서, 어디서 나는 이 고통을 달랠 수 있을까? 나의 운명이여, 그대는 얼마나 멀리 뛰어갔는가? 말해다오, 친구들아. 내가 볼만한 것이 있을까? 내가 사랑할 만한 것이 있을까? 어떤 인사가 내 귀를 즐겁게 해줄까? 친구들이여, 어서 나를 나라 밖으로 데려다다오. 가장 절망하고 가장 저주받고 하늘에 가장 큰 미움을 받은 인간인 나를 나라 밖으로 데려다다오. 그 잔인한 족쇄를 내 발에서 벗겨내고 죽음으로부터 나를 구해내 다시 생명을 준 자, 그 자가 누구든지 그 자에게 저주를 내려라. 그때 내가 죽었더라면 나의 친구들이나 내 영혼에게 이 쓰라린 고통을 주지는 않았을 것을. 그랬더라면 나는 아버지의 피를 흘리게 하지도 나를 낳은 분의 남편이라는 말을 듣지도 않았으련만. 그러나 지금 나는 신들의 버림을 받았다. 어머니의 더러운 자식이요, 이 불쌍한 놈을 낳게 한 분의 침대를 차지했던 자다. 만일 모든 비탄을 능가하는 비탄이 있다면 그것은 이 오이디푸스의 것이다.